파카. 안녕하세요, 팍상입니다. 어느새 제 채널의 구독자가 삼백 명을 넘었습니다. 먼저 진심으로 고맙다는 것 말씀드릴게요. 구독자가 삼백 명을 넘으면서 황상이들에게 어떻게 고마움을 표현할까 고민하다가 굿즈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굿즈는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예쁜 열쇠 모양의 펜을 준비했어요. 먼저 이벤트 기한은 영상이 올라간 날로부터 일주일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유튜브 영상 댓글에 꼭 신청이라는 단어가 포함되도록 작성해 주시면 돼요. 추첨 날짜는 제가 추후에 영상 댓글 고정으로 공지하도록 할게요. 앞으로 게임 영상 외에도 리뷰나 브이로그 등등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성우 연습은 뭐, 음, 연습은 하는데 참 오글거리네요. 자, 그럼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클린하고 좋은 방송, 좋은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빡빡.